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니어스 전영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최근 다시 발동이 걸리기 시작한 다른 감독들을 향한 토트넘 조세 무리뉴 감독의 심리전에 대해 간략히 언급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평소 무리뉴 감독은 다른 기타 감독들과 달리 기자회견장을 심리전을 이용하는 장소로 활용하곤 합니다. 과거 경기 전과 경기 후 펼쳐지는 기자회견 역시 경기의 일부다라는 말을 남겼을 정도로 무리뉴 감독은 기자회견을 허투루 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이 리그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 올 시즌 무리뉴 감독의 혀스킬이 다시 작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지난 22일 있었던 맨시티와의 리그 9라운드 경기를 앞두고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과 설전을 벌였습니다. 당시 무리뉴 감독은 사전 기자회견에서 맨시티의 핵심 스털링의 상황을 언급하며 과르디올라를 저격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11월 A매치 기간 다이어, 케인 등 잉글랜드 국적 선수들이 대표팀 차출로 혹사되는 상황에 불만을 표출했던 바 있는데요. 같은 잉글랜드 대표팀에 소집됐던 스털링은 경미한 부상으로 일찌감치 대표팀을 떠나 맨시티로 복귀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무리뉴 감독은 가만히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다이어는 국가대표팀에서 부상을 당한 채로 토트넘으로 복귀했고 이후 있었던 팀의 두 경기에서 뛰지 못했다. 다이어가 회복하는데 몇 주의 시간이 필요했다. 하지만 스털링은 이번 경기에서 뛸 수 있다. 우리 모두는 스털링이 이번 경기에서 뛸 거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이런 문제는 모두에게 공평해야 한다라고 맨시티 흔들기를 시도했습니다. 그러자 과르디올라 감독은 무리뉴 자신이 의사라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의사를 찾아가 봐야 할 것 같다. 무리뉴는 진실이 아닌 것을 문제 삼아 우리를 걸고 넘어졌다. 그래서 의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맞받아쳤습니다. 이후 하루 뒤 펼쳐진 경기에선 무리뉴의 토트넘이 맨시티의 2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같은 거침없는 화법은 자신의 제자에게도 얄짤이 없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30일 오전 진행된 첼시전 하루 전날 사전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무리뉴는 과거 첼시 시절 자신이 지도했던 현 프랭크 램파드 첼시 감독을 향해 신경전을 시도했습니다. 무리뉴는 과거 첼시에서 두 번이나 감독직을 맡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과거를 회상하며 무리뉴는 첼시처럼 돈을 많이 쓰는 팀을 지휘했을 때는 상당히 부담이 있었고 이걸 이겨내야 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팀을 맡고 있는 감독들에게 압박감이 없는 것 같다라며 램파드 감독을 우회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선수 영입에 무려 3,400억 원의 금액을 사용한 첼시의 상황을 말하며 램파드 감독에게 고도의 심리전을 건 것이죠. 그러면서 첼시의 예상 선발 명단 예상해달라는 질문에는 잘 모르겠다. 대단한 선수단이다. EPL 역사상 가장 비싼 골키퍼도 뛸 수 있지 않는가라며 1,000억 원이 넘는 이적료에 첼시에 합류했지만 최근에는 완전 후보로 밀린 케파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맹공이었던 첼시전 무리뉴 감독의 기자회견이었죠. 이후 경기에서 두 팀은 0대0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자회견장에서 상대량의 수위 높은 도발과 심리전을 서슴지 않는 무리뉴 감독의 특성을 알아봤습니다. 이 같은 무리뉴의 방식은 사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받기는 어려운 방식인 게 사실입니다. 도발을 감행해놓고 경기에서 패배하거나 그 의미가 잘못 전달될 때는 역풍에 휩싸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무리뉴 감독의 이 같은 기자회견 스타일이 프리미어리그를 보는 팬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해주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